내 이름은 아이술루다. 70이 된 지금도 아침이면 이식쿨 호숫가로 걸어 내려간다. 소금기 어린 바람이 볼을 스치고 잔물결이 자갈을 굴리는 소리가 오래된 북소리처럼 귓가에 남는다. 나는 물가에 앉아 내 인생이 이 호수처럼 넓고도 차갑게 펼쳐졌던 해를 떠올린다. 1973년 내가 19이던 봄이었다. 그해 봄은 유난히 눈이 늦게 녹았다. 아버지 카심은 밤낚시에서 돌아와 손을 불에 쬐며 얼음이 얇아져도 마음은 급히 디디지 말아라 하고 말하곤 했다. 어머니 무나라는 새로 짠 양털로 슈르닥, 양모 깔개를 손질했고 나는 그 옆에 앉아 문양을 배웠다. 나의 가장 좋아하던 무늬는 물결처럼 이어지는 하늘색 선이었다. 이건 약속이야. 나는 여동생 산에게 속삭이며 특정한 두 겹의 파란 선을 더 촘촘히 넣었다. 혹시라도 내가 큰 길에서 보자기에 쌓여 사라지면 이 선을 보면 내가 괜찮지 않다는 뜻이야. 사나는 웃으며 언니는 강해. 아무도 언니를 훔쳐갈 수 없어 라고 말했지만 우리 둘 다 그 말이 소원을 닮았다는 걸 알고 있었다. 노오루즈가 다가오자 마을 장터가 살아났다. 나는 무나라와 함께 카라콜 쪽 시장에 나가 소금에 절인 물고기와 말린 치즈 쿠루트, 그리고 초록빛 유리잔을 샀다. 돌아오는 길, 먼지가 일며 트럭 한 대가 길목에서 멈췄다. 그 순간 하늘이 한 번 접히고 펴지는 것처럼 어두워졌다. 누군가 내 머리에 흰 스카프를 휙 씌웠다. 양손이 뒤로 꺾였고 발이 공중에서 허우적일 때 옷깃의 스텝에 흙 냄새가 들이쳤다. 아이술루를 데려간다. 낯선 목소리가 울렸다. 어머니의 비명이 멀어지고 트럭 짐칸의 철바닥이 옆구리를 쳤다. 나는 스카프 속에서 이를 물고 소리 없이 울었다. 눈물을 아껴라. 속삭이는 사내의 목소리가 귀에 박혔다. 그게 나의 남편이 될 사람 테미를란이었다. 그 집은 따뜻한 솜이불이 아니라 규칙과 눈초리로 데워지는 곳이었다. 현관에 발을 들이니 샤리파 아파, 그의 어머니가 내 임에 소금을 찍어 바르고 붉은 허리띠를 가져왔다.
이 허리띠는 집안의 수치도 너의 두려움도 묶어둔다. 그녀의 손이 빠르고 단단했다. 마을 여자들이 몰려와 내 팔을 잡고 누군가는 눈을 내리깔아라, 신부야 라고 했다. 나는 고개를 숙인 채 귓속에서만 반항했다. 나는 아직 딸이다. 나는 아직 내 이름으로 집에 들어가 본 적이 없다. 저녁이 되자 장정들이 오고 노인 아타벡이 앉았다. 그는 구겨진 눈빛으로 나를 한 번 보더니 테미를란을 따로 불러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칼름은 양 5마리와 새끼말 한 필이면 한다 했지. 하지만 여자의 마음값은 네가 치러야 한다. 그 말은 마치 모닥불 위로 던져진 젖은 장작처럼 쉬이 타오르지 않고 오래 지글거렸다. 테미를란은 고개만 끄덕였다. 그의 얼굴에는 승리도 미안함도 아닌 미처 배우지 못한 서툰 결심이 걸려 있었다. 밤이 내려앉고 나는 낯선 방에 홀로 앉았다. 벽에는 가족 사진 대신 마른 허브 다발이 매달려 있었고 창문 사이로 바람이 실을 뽑듯 길게 울었다. 샤리파 아파가 방에 들어와 내 앞에 앉아 말했다. 소리치지 마라. 첫날 밤은 여자에게 칼날 같고 남자에게는 시험 같으니라. 네가 울어도 내일은 밥을 해야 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막 위의 그늘 같았다. 휴식처럼 보이지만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문이 닫히고 테미를란이 들어왔다. 그의 손등에는 양 울타리에서 베인 상처가 아물다만 자국이 있었고 몸에서 말과 흙과 젖의 냄새가 섞여났다. 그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서 있었다. 미안하다 라는 단어가 그의 입술에 맴돌다 사라지는 것을 나는 보았다. 그가 내게 가까이 왔을 때 나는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났다. 나는 나로서 살 기회조차 얻지 못했어. 내 입에서 나온 목소리는 낯설 정도로 낮고 단단했다. 그는 멈칫했다. 나도 배운 대로만 했다. 그 말은 핑계 같았고 동시에 고백 같았다. 그 밤 우리는 서로를 무너뜨리기보다 잘못 배운 세상을 어설프게 흉내내며 서 있었다. 무나라인지 샤리파 아파인지 알 수 없는 오래된 여자들의 그림자가 벽에 겹쳐졌다. 새벽녘, 닭이 울기 전에 나는 뒤란으로 나갔다.
하늘은 길게 찢어진 옅은 보랏빛이었고 이식쿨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뺨을 깨울 만큼 차가웠다. 나는 오두막 벽에 기대 숨을 고르며 손바닥으로 흙을 움켜쥐었다가 놓았다. 살아라, 아이술루. 울음을 들키지 말고 눈빛을 잃지 마라. 내 속에서 낯선 목소리가 말했다. 그때 담장 너머에서 여자의 낮은 기침 소리가 들렸다. 이웃 사아다디였다. 그는 담장 틈으로 호기심을 찔러 넣는 눈을 가졌다. 새 신부야, 물은 아냐? 그의 목소리는 친절을 가장한 칼끝 같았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그는 웃으며 속삭였다. 여기서는 입을 다물면 오래 산다. 그날 저녁 마당 한가운데 큰 솥이 걸리고 베슈바르막이 상에 올랐다. 샤리파 아파는 손님들 앞에서 내 손등을 살짝 쳤다. 이 집의 켈린 며느리 은 손이 빠르구나. 칭찬인지 훈련인지 모를 말이었다. 아타벡은 조용히 나를 보며 바람은 늘 산을 넘는다. 길을 막으면 마을이 먼저 무너진다. 라고 말했다. 그 말이 내게 건네는 위로인지 또 다른 수능의 가르침인지 판단하기 어려웠다. 그러나 나는 그 문장을 마음속에 숨겨두었다. 언젠가 내 손으로 뜻을 바꿔 읽어낼 수 있으리라 믿으며. 밤이 깊어지자 나는 장롱 속에서 빨간 실타래를 꺼냈다. 슈르닥 조각을 몰래 꿰매며 여동생에게 남길 신호를 만들었다. 파란 선을 두 겹으로 그 사이에 보이지 않는 한 땀을 더. 언젠가 사나가 이 집으로 시집오거나 장터에 떠도는 내 이야기를 따라 들어오게 된다면 이 무늬를 알아볼 것이다. 나는 아직 괜찮지 않아. 하지만 살아있다. 그 문장을 실로 써서 깔개 속에 묻었다. 며칠 뒤 테미를란은 산자락 자일로 여름 목장로월로 떠날 준비를 했다. 그는 말안장 끈을 고쳐 묶으며 말했다. 가을엔 트럭 운전일이 있을 거다. 돈을 벌어 오마. 나는 대답 대신 물병을 건넸다. 그의 눈이 잠깐 내 손 위에서 멈췄다. 그 눈빛엔 미안함과 호기심, 그리고 아주 옅은 존중이 섞여 있었다. 그는 제대로 배우지 못한 남자였고 나는 제대로 선택하지 못한 여자였다. 그러나 어쩌면 우리는 새로운 것을 조금씩 배울 수 있을지도 모른다. 바람처럼 산을 넘어오는 법을. 이식쿨의 물결은 여전히 같은 소리로 모래를 밀어올린다.
나는 호숫가에서 일어나 치맛단을 털었다. 그해 봄으로부터 내 인생은 다른 궤도로 미끄러졌지만 나는 매 계절마다 내 안에 작은 길을 냈다. 울음을 묻어둔 자리에 씨앗을 심고 두려움이 자라나는 자리에 눈빛을 꽂아두는 법을 배웠다. 그리고 언젠가 내 아이들이 물을 것이다. 어머니, 그 집에서 어떻게 살았어요? 나는 대답할 것이다. 먼저 숨 쉬는 법부터 다시 배웠단다. 둘째 해 여름, 자일로의 풀은 허리까지 자랐고 말 방울 소리가 해질녘마다 구름 아래로 흩어졌다. 나는 아침마다 양 젖을 짜고 점심엔 아이를 품에 안고 소금을 말렸다. 뱃속에서 작은 발이 톡톡 치면 나는 손바닥으로 배를 쓰다듬었다. 샤리파 아파는 나를 흘끗 보다가도 켈린, 허리를 펴라. 사람은 고개만 숙이다 보면 자기 그림자도 못 본다 라고 했다. 그 목소리는 야단이었지만 밤에 불을 덮어주는 사람도 그녀였다. 어느 날 해가 지고 바람이 북쪽에서 차게 돌아설 때 배가 뻐근히 내려앉았다. 테미를란은 달빛 같은 얼굴로 뛰어들어와 내 손을 잡았다. 아이술루, 숨 사이로 숫자를 세. 나는 하나 둘 하다 울음을 삼켰다. 새벽 직전 아기의 울음이 텐트 천장을 가르듯 솟구쳤다. 나는 그 순간에야 처음으로 이 집의 문을 내 손으로 열었다는 기분이 들었다. 아이의 이름은 누르볼, 이식쿨의 새벽빛을 닮은 눈을 가진 아이였다. 며칠 뒤 마당에는 삶은 고기와 얇게 편 반죽이 쌓이고 친척들이 모였다. 아타벡이 아이의 발목에 조심스레 끈을 감아주며 웃었다. 투쇼케수, 첫걸음에 매듭을 자르는 날이네. 아이가 땅을 찍자 웃음이 터졌고 나는 한 발 비틀거리며 그 웃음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갔다. 그날 밤 테미를란이 조심스럽게 내 어깨에 손을 얹었다. 수고했어. 그 말은 숯불 아래 남은 잔열 같았다. 아직 덥지는 않지만 분명히 따뜻함이 있었다. 가을이 오자 테미를란은 트럭 운전 자리를 얻었다. 사료 자루와 목재, 때로는 사람들을 산 너머로 실어, 실어 나르는 일. 사흘, 닷새씩 집을 비우기 시작했다. 사아다든 담장 너머로 늘을 소식을 빨아들였다.
길손들이 말하길 저 아래 차이 안에서 어떤 여자가 노래를 부른다더라. 술잔이 도는 밤엔 운전수들 마음이 가벼워진다지. 나는 웃는 척하며 배에 물을 적셨다. 사아닷, 우리 집엔 젖이 돌고 아이가 자라. 그런 소문은 여기에 들어올 자리가 없어. 말끝이 너무 매끄러워서 나 스스로도 놀랐다. 그러나 밤이 되면 창문 틈 바람이 스르륵 들어와 내 심장을 더듬었다. 만약 이라는 단어는 여자에게 가장 무거운 항아리였다. 겨울은 올해 유난히 길었다. 눈이 마당 돌담까지 차올라 문을 밀면 바삭한 소리가 먼저 났다. 누르볼이 감기에 걸려 기침을 할 때 샤리파 아파가 질디즈 에제를 불러왔다. 박씨인 그녀는 말린 타임과 쑥을 절구에 빻아 솥에 넣고 김을 아이의 이마로 끌어왔다. 나는 손끝이 뜨거워질 만큼 아이를 쓰다듬었다. 숨, 누르볼. 너의 숨을 내 숨과 묶어둘게. 그 밤 아이의 열은 내 이마로 건너와 앉았다. 새벽 무렵 호흡이 고르게 돌아오자 나는 한겨울에 피어난 작은 꽃을 만지는 기분으로 아이의 손가락을 셌다. 다섯, 여섯, 열. 내 안의 얼음이 약간 녹는 소리가 났다. 봄이 오자 나는 슈르닥을 더 촘촘히 짰다. 테미를란이 사흘 만에, 일주일 만에 들어올 때마다 나는 그에게 새로운 문양을 보여주었다. 이건 물결이야. 돌아와도 떠나도 다시 돌아오는 것. 그는 서투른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다. 이번 달엔 카라콜까지 갔다. 시장이 복잡하더라. 그러다 어느 날 나는 그가 주머니에서 유리구슬 팔찌를 꺼내는 것을 보았다. 초록빛이 어린 구슬, 내 손목에 감자 놀랄 만큼 차가웠다. 길에서 샀다. 너에게 뭐라도 주고 싶었어. 나는 팔찌를 돌려보았다. 사아닷이 말하던 차이하나의 노래가 내 귀에서 멀어졌다. 그러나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그것은 결혼이란 집의 처마 밑에 오래 사는 그림자와 같았다. 둘째 아이 엘리잣이 태어났을 때 나는 내 몸이 더 이상 나만의 것이 아니란 생각이 들지 않았다. 오히려 내 안이 커져서 두 아이와 어제의 내가 함께 들어가 앉을 만큼 넓어졌다고 느꼈다. 엘리잣은 어릴 때부터 혀가 빨랐다. 엄마, 왜 할아버지도 아타, 저 노인도 아타야? 아빠는 따로 있잖아. 키르기스 사람들은 어른 남자를 아타라고 부르는 습관이 있다. 아이에겐 그 말이 헷갈렸다. 누르볼은 더 조용했지만 어느 저녁엔 깜짝 놀란 질문을 했다.
엄마, 아빠는 왜 바람처럼 오고 가? 바람은 산을 넘지만 우리는 산이고 싶어. 나는 한참을 말없이 아이들을 바라봤다. 까맣게 그을린 누르볼의 이마, 엘리잣의 반짝이는 눈. 그래, 너희는 산이 되고 강이 되어라. 바람을 맞되 자리를 잃지 않는 산. 그렇게 말하고 나서야 내 목에서 나온 소리가 내 것임을 알았다. 카라콜 시장에 나가 슈르닥을 팔던 날, 먼발치에서 여동생 사나를 보았다. 그녀의 머릿수건 끝에 내가 어린 날 좋아하던 물결 무늬가 보였다. 우리는 서로를 쳐다보고도 곧바로 다가가지 않았다. 시장에서는 눈이 많고 말도 많다. 나는 내 카펫 가장자리에 두 겹의 파란 선을 넣었다. 사나는 그 선을 손끝으로 훑으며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무늬가 촘촘하네. 그 말에는 언니, 살아있네 라는 또 다른 문장이 숨어 있었다. 잠깐의 침묵 뒤 사나는 내 손에 바늘꾸러미를 밀어주었다. 도시에서 온 실이야. 잘 풀리고 덜 끊어져. 그건 우리의 편지였다. 노오루즈에는 마당이 밝았다. 불을 넘어 소원을 빌고 집집마다 스미는 기름 냄새가 겨울을 밀어냈다. 테미를란이 드물게 한나절을 통째로 집에서 보냈다. 누르볼과 엘리잣을 번쩍 들어 올리며 돌다가 어지럽다며 넘어졌고 아이들 웃음이 벽을 타고 날았다. 나는 그 웃음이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잠깐이지만 진짜라는 걸 알았다. 그날 밤 우리는 조용히 마주 앉아 차를 마셨다. 사람들이 이런다더군. 그가 먼저 말을 꺼냈다. 운전수는 집 없는 사람이라고. 나는 웃었다. 그럼 나는 집인데 당신은 나에게 오고 가는 길이겠네. 그는 내 말을 되뇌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길도 집을 배워야겠다. 어느 늦어름 사아닷의 흘낏거리는 혀가 다시 우리 담장을 타고 넘어왔다. 차이하나의 여자가 이번엔 운전수들과 저 아래 호숫가를 걸었다지. 샤리파 아파가 내 표정을 살폈다. 켈린, 귀를 깨끗이 하려면 흙으로 막아라. 나는 대답 대신 물동이를 들어 올렸다. 그날 밤 테미를란이 늦게 들어와 마당에서 오래 서 있었다. 미안하다는 말을 배워도 되겠나? 그가 조용히 물었다. 나는 대꾸하지 않고 팔찌를 만지작거렸다. 초록빛 구슬이 달빛을 삼켰다.
다음엔 배우지 말고 네가 새로 만들어. 내가 말했다. 우리 아이들이 보고 있으니까. 그는 내 말에 멈춰 섰다. 바람이 마른 풀을 넘어 지붕을 쓰다듬었다. 오래 배운 것과 이제 배울 것이 그 밤 사이에 서 있었다. 아이들은 자랐다. 누르볼은 학교에서 지도를 보며 산과 강의 이름을 외웠고 엘리잣은 교실 창가에서 비를 세었다. 엄마, 내 이름의 뜻은 뭐야? 엘리잣이 물었다. 열린 길, 고개를 든 여자. 나는 그렇게 대답했다. 내 마음속에서도 어떤 길이 조금 더 펴졌다. 아이들은 때로 싸웠지만 해질녘이면 같이 나가 호숫가에서 돌을 던졌다. 물결이 돌을 삼킬 때마다 나는 생각했다. 아이들이 언젠가 묻겠지. 엄마는 왜 그 집에서 도망치지 않았어? 그때 나는 도망치지 않은 나를 변명하지 않고도 말할 수 있기를. 산을 넘는 바람처럼, 그러나 산처럼 서서. 세월이 높아질수록 산의 그림자는 길어졌다. 소련이 무너지고 시장이 뒤집히던 해, 마을의 남자들은 장터와 국경길을 사이에 두고 서성였고 우리 집도 겨울 장작처럼 빠르게 닳았다. 테미를란은 더 멀리, 더 오래 트럭을 몰았다. 어느 밤 그가 지친 어깨로 문턱을 넘어오며 말했다. 아이솔루, 도로가 달라졌어. 나도 길 위에서 길을 다시 배워야겠어. 나는 말없이 그의 외투를 받아들고 주머니를 뒤져 오래전 초록 구슬 팔찌를 만졌다. 구슬은 아직 달빛을 삼키고 있었다. 길이 집을 배워간다 했지. 그 말, 이제는 내가 믿을게. 내 목소리는 예전보다 덜 떨렸다. 누르볼은 키가 자라 마당 담장을 훌쩍 넘는 청년이 되었고 지도를 끌어안 듯 책을 읽었다. 엄마, 카라콜 사범학교 가고 싶어요. 그의 눈은 이식쿨의 아침처럼 투명했다. 샤리파 아파는 콧등을 찡그렸다. 남정네가 책만 들여다보면 집이 비잖니. 나는 조심스레 맞섰다. 집은 돌아올 자리가 있어야 집이지요. 그 자리를 배우러 가는 거예요. 아타벡이 어느 저녁 우리 마당에 들렀다. 노인의 눈가엔 바람결 같은 주름이 더 깊어져 있었다.
산을 넘는 바람도 쉬어갈 고개가 필요하네. 사범학교라 좋은 고개지. 그 한마디가 등불이 되어 누르볼의 길을 밝혔다. 엘리잣은 더 날카롭고 밝았다. 학교에서 마을 관습을 발표하던 날 아이가 손을 번쩍 들고 말했다. 알라카추 신부 납치에는 우리 노래가 아니에요. 누군가의 울음이에요. 어떤 어른들이 얼굴을 붉혔고 사아닫는 골목에서 혀를 찼다. 요즘 계집애들을 말이 많아. 샤리파 아파는 한숨을 내쉬다가도 밤이면 몰래 엘리잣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너는 글로 싸우려무나 칼이 아니라. 그녀의 손길은 사막 위의 그늘처럼 짧고 귀했다. 겨울 폭풍이 들이닥친 그해 샤리파 아파가 쓰러졌다. 질디즈 에제가 다려온 약초 냄새가 방을 메웠고 바람이 창문 틈에서 낮게 울었다. 그녀는 내 손을 잡고 오래 눈을 감았다 뜨더니 말했다. 켈린, 내가 너를 이 집으로 묶은 줄 알았지. 사실은 나도 묶인 여자였단다. 내 어머니의 조언, 마을의 눈, 굶주린 겨울, 그 매듭이 내 손을 움직였어. 나는 대답 대신 그녀 손등에 마른 강줄기를 쓰다듬었다. 내 손에서 끊을게요, 아파. 그녀가 빙긋 웃었다. 끊되 매듭의 모양은 기억해둬. 그래야 다시는 같은 매듭을 만들지 않지. 장례 뒤 집은 낯선 빈자리를 배웠다. 테미를란은 그 빈자리 앞에서 한동안 말이 없었다. 어느 밤 그는 애써 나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차이하나의 노래는 잠깐 서늘한 바람이었어. 집안에 숨을 식히는 바람. 이제는 문을 닫겠어. 나는 그의 말끝이 미숙한 참회임을 알았다. 문을 닫기만 하지 말고 창을 내. 내가 말했다. 아이들이 안팎을 다 보게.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밤 우리는 벽에 새 창의 자리를 손가락으로 그려보았다. 바람이 들어오고 연기가 나가고 아이들이 별을 셀 만한 높이. 누르볼은 카라콜로 떠났다. 배웅하던 아침 그의 손이 내 손보다 커져 있었다. 엄마, 내가 돌아오면 아이들이 책으로도 산을 넘게 만들래요. 나는 웃었다. 그래, 바람에게도 문법이 있다는 걸 가르쳐줘. 엘리잣은 마을에 남아 소녀들과 모임을 만들었다. 함께 슈르닥을 짜면서 새 문양을 배치했다.
두 겹의 파란 선 사이에 눈처럼 하얀 선을 얇게 넣었다. 이건 아니오의 선이야. 엘리잣이 말했다. 예쁘지? 나는 그 선을 오래 바라보았다. 내 젊은 날 산에게 남겼던 신호가 먼지처럼 반짝였다. 어쩌면 내 바늘은 이제야 같은 자리에서 다른 뜻을 꿰매고 있는지 몰랐다. 세월은 또 굽이쳐 흘렀다. 누르볼은 선생이 되었고 엘리잣은 마을 보건소에서 일했다. 어느 봄날 엘리잣이 내 손을 꼭 잡았다. 엄마, 나 도시로 가서 공부 더 하고 싶어. 아가씨들이 아니오를 말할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싶어. 나는 그녀의 손바닥에 오래전의 붉은 실을 감듯 손가락을 얽었다. 길을 내렴. 길을 내면 뒤에 올 발자국이 덜 아프다. 우리는 불을 넘는 노우루즈의 밤처럼 서로를 바라보고 웃었다. 노을이 붉은 솜처럼 하늘에 깔리던 어느 저녁, 템 이를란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이술루, 내가 배운 것은 규칙뿐이었어. 네가 나에게 가르친 건 사람이다. 그의 말이 서툴러 더 진짜 같았다. 우리는 집 뒤편 새 창가에 앉아 차를 마셨다. 창문 틀에 기대어 보니 이식쿨이 멀리서도 반짝였다. 나는 그 물결의 리듬으로 내 심장을 맞췄다. 사람은 집이 아니라 길이야, 테미를란. 서로의 길이 곁을 지나도록 내어주자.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길이 곁을 배운다. 지금 나는 일은 새벽이면 호숫가로 내려가 자갈 위에 발자국을 남기고 되돌아오며 그 발자국이 물에 지워지는 걸 본다. 지워지는 것이 사라지는 건 아니라는 걸 나는 늦게 배웠다. 누르볼의 아이가 내 무릎에서 잠들고 엘리잣은 멀리서 전화를 걸어온다. 엄마, 오늘 학교에서 아라카추에 대해 이야기했어. 어떤 아이가 물었지. 우리 할머니도? 나는 대답했어. 할머니는 숨 쉬는 법부터 다시 배운 분이야. 나는 전화를 귀에서 떼며 천천히 숨을 들이켠다. 내 안에 남은 매듭들이 하나씩 느슨해지는 소리가 난다. 아타벡의 말이 또렷이 떠오른다. 바람은 늘 산을 넘는다. 젊은 날 그 말을 순종의 가르침으로 들었지만 이제는 다르게 읽는다. 바람이 산을 넘을 수 있는 건 산이 자신의 자리를 단단히 알기 때문이라고.
나는 산이 되려고 애썼고 어느새 바람도 배웠다. 아이들이 묻는다. 할머니, 당신의 길은 어디였어요? 나는 대답한다. 내 길은 늘 돌아오던 집과 새로 내던 창 사이였단다. 그리고 너희의 길은 더 넓고 더 밝을 거야. 이식쿨의 물결이 발끝을 적신다. 나는 속으로 아주 조용히 말한다. 나는 선택받지 못한 소녀였지만 선택하는 여자가 되어 늙었다. 그 말은 설탕처럼 완전히 녹지도 바늘처럼 아프지도 않다. 다만 내 혀에서 오래 굴러 다음 세대의 말로 바뀌기를 기다린다. 바람이 산을 쓰다듬고 지나간다. 오늘도 나는 숨을 쉰다. 그리고 내 숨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